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 한국은 마이너스 십일 도였어요. 대전이 마이너스 십일 도였는데 아침에 일하다가 얼마나 힘든지 지금 콧물이 날라고 합니다. 아무리 이렇게 추운 날에는 일을 하러 나가면 안 좋습니다. 아무리 주스, 약 이런 거 많이 먹었는데도요. 설거지 지금 했는데 아, 콧물이 납니다. 이거 어떻게 해야 됩니까? 작년엔 이렇게까지 춥진 않았어요. 이렇게까지 또 여름에 장기간 덥지 않았어요. 장기간 더웠기 때문에 음, 우리 남편은 한번 정신이 혼미해져가지고 일하다가 사다리에서도 떨어지고 산재도 하게 되고 이제는 또 올 겨울에는 이렇게 춥네요. 아, 이게 웬일입니까? 그나마 대전은 뭐 좀 눈이 많이 오거나 그러지 않아서 도로가 미끄럽지 않아서 다행이었지만 저 밑에 전라도는 많이 오잖아요. 그래서 강원도에 있는 분들은 정말 어떻게 출퇴근하시는지 정말 힘들겠습니다. 어, 이 겨울 잘 이겨내야겠죠? 바우야. <laughs> 바우, 아이고 이뻐. 바우야, 엄청 추워. 어떻게 살아? 응? <laughs> 바우야, 이따가 마지막으로 쉬하러 갔다 오자. 알았지? 아이고, 우리 아기 이뻐가지고 어떻게 해야 되노? 응? 바우야, 이따가 마지막으로 하고 꼭 엄마랑 꼭 같이 자자. 아빠랑. 알았지? 이쁜이 또 보자.